사람들은 순간의 기분에 좌우되죠. 좋거나 나쁘거나. 그 기분은 당신을 지배하고 계속 빠져들게 하고 그 기분이 당신의 행동을 만들어내죠. 우와. 문제는 당신의 그런 돌발 행동으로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다는 사실. 자, 이제 어떡하실래요? 기분에 지배되든지 기분을 지배하든지. 립톤, 기분의 전환이 일상의 전환이 되도록. 지금 바로 기분 전환하세요. 맛있는 기분 전환, 립톤.